반갑습니다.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어학습지 22번을 볼 거고요. 교과서는 여러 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설명 방법을 파악하면서 읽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설명 방법을 활용해서 어떻게 설명하는 글쓰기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 연결해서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교과서가 필요할 겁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설명 방법의 개념을 확인하고 그 개념에 알맞은 예를 가져와 볼 겁니다. 우리가 총 8개의 설명 방법을 배웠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정의, 예시, 분석, 인과 이렇게 4가지만 다뤄볼 겁니다. 나머지 4가지 설명 방법은 다음 시간에 같이 정리해 볼게요. 아래쪽에 있는 발효된 하브루타로 복습해 주시면 되고요. 내려와서 오늘 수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에서 지금까지 배운 설명 방법 중 정의, 예시, 분석, 인과의 개념과 그 예를 정리해 봅시다 라고 적혀 있네요. 설명 방법의 개념은 학습지 17번과 18번에 나와 있고요. 설명 방법의 예는 학습지 19번부터 21번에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면서 오늘 학습지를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의에 물결 표시가 되어 있지요. 정의의 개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학습지를 보거나 아니면 교과서를 보거나 사전을 찾아봐도 괜찮고요. 아니면 인터넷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정의가 무엇인지 그 개념을 확인하고 정의에 해당하는 예를 적어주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회 교과서도 봤고요. 과학 교과서도 함께 봤고 간지럼에 대해 쓰여 있었던 국어 교과서도 봤을 겁니다. 함께 본 건 사회, 과학, 국어 교과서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직접 추가로 더 봤던 교과서가 있을 거예요. 친구들이 과제 올려준 것을 보니까 기술과정, 한문, 음악 등 다양한 교과서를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사회, 과학, 국어 교과서, 그 다음에 추가로 본인이 봤던 교과서, 아니면 친구들이 올려준 과제를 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정의에 해당하는 예를 3개 옮겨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나타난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만든 예. 지금 우리가 설명 방법 읽기와 그 다음에 설명하는 글쓰기를 연관해서 배울 건데 이것은 설명하는 글쓰기에 해당합니다. 정의를 활용해서 내가 직접 예를 찾아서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하나의 개념을 설명하고 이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개념을 풀이해주면 되겠네요.
사전을 참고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전에 사과를 검색해서 사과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적어도 괜찮고요. 아니면 전화기, 전화기는 무엇이다 라는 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예시는 조금 찾기 어렵거나 만들기 어려워도 해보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직접 해봅시다. 이렇게 정의의 개념, 그 다음에 정의에 해당하는 예 3개, 내가 만든 예까지 정리하고, 그 다음 내려와서 넘어가 보면 예시도 마찬가지로 개념, 예 3개, 내가 만든 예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정의의 예시 같은 경우에는 사전을 검색하면 좋고요. 예시에 대한 예는 여러분들이 직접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과일의 예로는 무엇 무엇이 있다. 아니면 게임의 예로는 무엇이 있다. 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시 부분은. 내려와서 분석, 개념, 예 세 가지, 그 다음에 내가 만든 예. 분석의 예는 내 주변에 있는 사물을 한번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쓰레기통은 쓰레기통 몸통과 쓰레기통 뚜껑으로 이루어져 있다. 처럼 주변에 보이는 사물을 보고 그 사물의 구성 요소를 나누어 보면 잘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예시 분석 끝나면 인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념, 예 세 가지, 내가 만든 예. 이때는 무엇 때문에 뭐뭐뭐뭐뭐뭐 되었다 라는 식으로 이유와 결과를 밝혀서 써주면 되겠지요. 이까지 다 끝이 나고 나면 내려와서 오늘 여러분들이 정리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과 답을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특히 오늘은 보너스 과제가 있습니다. 보너스 과제는 정의, 예시, 분석, 인과 중에서 내가 만든 예를 제출하는 겁니다. 이때 보너스 과제는 추가 점수를 부여하는 것이고 내지 않는다고 해서 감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과제를 많이 빠뜨렸거나 놓친 부분이 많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보너스 점수를 얻어갔으면 좋겠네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는 이 방식대로 다음 시간에도 똑같이 수업을 할 거니까 꼼꼼하게 듣고 그 다음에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